이렇게?
이렇게 웃어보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.
오랜만이면 뭐 좀 더 웃던지.
자, 하나, 둘, 셋, 김치.
너 3초 얘기 알아?
알지? 땅에 떨어진 음식 3초 안에 주워 먹으면 괜찮다는 거?
아니, 사람을 보고 아, 이 사람이구나 싶은 순간이 3초래. 그게 처음 보는 순간일 수도 있고 아니면 원래 알던 사이였는데 갑자기 다르게 보이는 순간일 수도 있고. 하나, 둘, 셋, 단 3초. 포즈 취하기도 짧은 시간인데 하나, 둘, 셋, 단 3초. 사랑을 알아볼 수 있대.
하나, 둘, 셋, 단 3초. 널 알아보는데 걸린 시간.
내게도 있을까 그런 순간.
하나, 둘, 셋, 단 3초.
난 그런 사랑이 궁금해.
난 그런 사랑을 찾았어.